안녕하세요, lotk유입니다. 도쿄 챕터 석양. 여기는 위생병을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위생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생병으로 딜러 한 명, 두 명 정도 완전 마크하면서 딜 잘 넣을 수 있게 방해 안 받고 그렇게 마크해서 같이 1게이트, 2게이트 왔다 갔다 하면서 막고 같이 버스 보호하고 그런 방식으로 한 명, 두 명 정도 믿을 만한 사람을 계속 커버해주면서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석양은 위생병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T1이 좀 믿을만하다 싶으면 학살자도 좋아요. 학살자로 특종 다 봐주고 학살자로 마지막 게이트 막을 때 고전압에 타는 애들 막아주고 1순위 위생병, 2순위 학살자 그렇게가 좋다고 봅니다. 깨기 위해서는. 자, 도쿄 1챕 초반부는 버스를 도달할 때까지 최소 상자를 3개에서 많으면 4개까지 발견할 수 있어요. 이게 가는 길이 갈림길이 있잖아요. 여기서 이쪽 길로 가냐 아니면 이쪽 길로 가냐 그거에 따라서 어느 한쪽 길로 갔을 때 랜덤 상자를 최소 3번, 많으면 4번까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이쪽 길 말고 왼쪽 길로 가시는 걸 추천해요. 지금 제가 lurker 잡고 싶어가지고 일로 온 거고, 자, 이쪽으로 오셔서 가다 보면 이쪽부터 이제 상자가 나옵니다. 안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웬만하면 나오거든요. 여기 상자는 고정이고요.
Those shots came from the highway.
중화기가 나왔네요. 저기 상자도 고정이에요. 그리고 이 위에 중화기 고정으로 있는 거 아시죠?
Take a look at this.
여기서 버스에 도달할 때까지 웬만하면 중화기, 장비를 다 먹고 가야 돼요. 여기 오다 보면 상자가 되게 많이 나오고 장비도 한두 개는 무조건 나와서 웬만하면 풀로 채울 수 있거든요. 웬만하면 다 먹고 가는 게 좋다. 그리고 여기 상자도 고정이에요.
Check it out.
이렇게 상자를 3개를 열면 이 3개에서 웬만하면 2tier 무기, 중화기, 장비, 보조무기 이것 중에 3가지가 거의 무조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상자를 웬만하면 다 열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는 무조건 1tier니까 저기는 1tier가 나오거나 저격총 아니면 석궁이 나오니까 웬만하면 그냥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Rescue leader, we are with you. Protect the bus! Using a stim pistol. All that practice paid off. I see one of the Ones! Loading fresh ammo!
자, 계속 버스를 밉시다.
I got a breaching charge.
솔직히 버스 미는 건 별거 없으니까 그냥 skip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 왔을 때 엄청난 팁이 있죠. 다들 아실 거예요.
Found the creeper.
여기에 딱 붙어요. 그리고 약간 뒤로 빠져요. 그러면 키트를 먹을 수 있습니다. 저걸 이용해서 키트만 필요하다면 키트를 꺼내 먹어서 heal을 할 수도 있고, breaching charge를 까서 뭐 다른 것까지 같이 먹어도 되고, 뭐 다른 게 필요하다면.
Auto turret running.
하지만 키트를 꺼낼 수 있으니까 굳이 저기는 열 필요가 없죠. 굳이 저기를 breaching charge를 소모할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에도 breaching을 3개를 깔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서 싸울 때 기관총은 웬만하면 잡아주는 게 좋고, 기관총을 잡는 클래스는 특수 좀비를 잘 못 잡는 클래스, 내가 특종을 잘 못 잡는 클래스다 싶으면 이걸 잡는 게 좋아요.
Mowing them out.
왜냐면 이걸 잡고 있으면 웬만하면은 이 기관총을 다 쏘기 전에 특좀이 이쪽 아니면 이 셔터 뒤에서 와요. 지금처럼.
Mowing them down. Not today. Hang on, we are coming to help. The big one's gone. That's it. Barrier's down. We're going through.
자, heal 해주고.
Careful.
Lurker 역시 있네요. 없을 리가 없죠. 자, 그리고 여기서 키트 먹어주고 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올 때 항상 lurker 조심하는 거 아시죠? 지금은 lurker가 없었네요.
If infected get through there, they have a straight shot to the port. I cannot risk it. Command, this is Team 4. We'll cover the western gate.
아, 요즘에 기관단총 크리스에 꽂혀가지고 기관단총을 쓰고 싶은데 나오질 않네, 기관단총이.
If it shoots, I'll take it. We got a screamer!
There's one of the gates. Quiet here. This is Team 4, 50 meters from the gate.
Could be here any moment. We need defenses. Up in that parking garage and check in with them.
이렇게 breaching charge 안 찍어주면 절대 안 와요. 여기 breaching 딸 때 웬만하면 찍어주셔야 돼요.
Take cover!
이거 안 찍어주면 진짜 더럽게 먹으러 안 옵니다, 애들.
They cleaned. Let them through.
Electric grid powered up. I see one of the loud ones! Loudmouth down! Time for a big dab. Using
자, 여기 막을 때는 여기 고전압 두 개만 있으면 문제가 될 게 없어요.
Mowing them down!
일단 고전압 두 개 막고 고전압 위에 서서 고전압의 보호를 받으면서 이렇게 쏴주시면 됩니다. 2번 게이트죠. 2번 게이트는 그냥 뒤에 봐주는 게 좋아요.
All that practice paid off!
굳이 뒤를 안 볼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stim boost 박을 때도 약간 팁이 있는데, 이거는 뭐 엄청 팁은 아닌데,
Found a heavy weapon.
우선 총을 쏘잖아요? 총을 쏘다가 장전을 할 타이밍에 장전이 끝날 쯤에 stim을 쏴요. 그러면은 stim boost로 장전 cancel을 비슷한 걸 할 수 있죠. 어차피 stim boost는 쏴야 되는 건데 stim boost로 장전 cancel까지 동시에 하는 거예요.
Mowing them down!
All that practice paid off.
자, 이렇게 뒤에만 막으면 애들 알아서 다 해줘요. 끝났죠? 수고요. 와, 여기 장비 어느새 처먹었대. 장비를 지들끼리 다 처먹었네. 어휴. 이렇게 1번 막을 때는 그냥 고전압 위에 앉아서 고전압을 보호하는 쪽으로 하면서 웨이버에 쏘고, 아군이 stim이 필요한 아군이 있을 때 stim 콕콕 써주고, 이 게이트 막을 땐 뒤에만 잘 봐주고.
Loading fresh ammo. Mowing them down. They stopped. Command, I think we are clear.
All civilian vehicles now aboard. Fall back to the port.
도쿄 1챕은 우선 제일 중요한 게 1게이트 위에 고전압 2개, 2게이트에 최소한 기관총이 1개는 있어야 돼요. 그리고 플레이어가 3명 이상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중에 1명은 믿을만한 딜러가 있어야 돼요. 내가 위생병을 할 때. 그 정도 조건은 돼 있어야 깨기 쉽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7.